선생님들 회의 다녀오겠습니다.
어? 센터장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일자리 유관기관 네트워크 협의회가 있어서 참석 예정입니다.
네트워크 협의회가 뭐예요?
그럼 일자리 유관기관 네트워크 협의회가 무엇인지 알아보러 갈까요? 여기는 부천일자리센터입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담당자 박효정 주사님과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천시 일자리 유관기관 네트워크 협의회 담당자 박효정입니다. 부천지역 일자리 유관기관 네트워크 협의회는 이천십 년 일자리 미스매치 해소를 위해서 구성되어서 기관 간 정보 공유, 공동행사 추진, 일자리 창출 협업을 통한 수요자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당시 열네 개 취업기관을 시작으로 지금은 부천시 일자리 정책과 부천고용복지플러스센터, 경기도 일자리재단, 부천대학 등 각 계층별 특성에 맞는 서른한 개의 일자리 유관기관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유관기관 네트워크를 활성화하기 위한 자리를 지속적으로 마련해서 기관 간 생생협력을 강화하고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는 허브 역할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천대학교에서 그 학생들과 청년들의 취업 지원을 하고 있는 어, 권중선 팀장입니다. 어, 저희 부천대학교는 그 고용노동부의 대학일자리 플러스센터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대학일자리 플러스센터 사업은 그 저희 재학생뿐만 아니라 지역 청년들 누구, 누구에게나 이제 열려있는 센터로서 그 진로와 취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 협의회가 굉장히 오래된 협의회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보니까 많은 기관에서 참여를 하셨는데, 뭐 앞으로 어 이런 회의뿐만이 아니라 같이 뭐 이제 워크숍도 한다든지 아니면 회식도 괜찮고 뭐 여러 가지 활동들을 같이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부천 산업진흥원 기업육성팀장 우영아입니다. 저희 산업진흥원은 부천에 소재한 제조기업들 대상으로 해서 지원 사업을 하고 있는 비영리 기관이며 여러 가지 중소기업들을 위해서 마케팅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제가 일자리 네트워크 회의에 참석하면서 그 요 근래에 좀 바라는 점이 좀 생겼는데 무엇이냐면 이제
등으로 큰 행사를 합니다. 예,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예, 홍보할 테니 적극적으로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홈페이지입니다. 경기도 저가채용 고용지원금 사업은 오십 대 한정입니다. 그리고 이 사업은 경기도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 고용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안형남 주무관입니다. 어, 일단 그 삼십 개가 넘는 기관이 함께 모여서 그 일자리에 관한 고민을 할 수 있는 네트워크 협의회가 있어서 매우 든든합니다. 어, 백지장도 맞으면 낫다고 어, 부천시 일자리 네트워크가 각 기관의 역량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앞으로도 각 기관이 어, 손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도적인 역할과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트워크 협의회 화이팅!